안녕하세요. 우쿨렐레 스쿨 최보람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자장가라는 노래를 통해서 멜로디 연주도 하고요. 그리고 반주도 하고, 그리고 멜로디와 반주를 합쳐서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만 같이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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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에 맞춰서 컨트리 리듬에 맞춰서 노래를 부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하지만 천천히부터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천천히 연습을 하시고 빠르게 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템포 내시면서 연습해 주시면 돼요. 예전에 배웠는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엄지손가락은 P, 그리고 검지는 I, 중지는 M, 그리고 A, P, I, M, A. 마지막 새끼손가락은 CH예요. 또 오늘은 CH 손가락을 제외한 P, I, M, A를 이용한 아르페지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코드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음정 계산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코드를 구성하는 음들에 대해서 오늘 정확하게 알아볼 텐데요. 오늘 강의가 쉽지만은 않으실 거예요. 그동안 음악 공부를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은 아, 이게 그 말이구나, 음정이 그런 말이구나 하고 이 강의가 시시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냥 보통 이제 음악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많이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강의는 다 이해한다기보다는 아, 이렇구나 라고 그냥 듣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 친구 보면 얘가 그냥 얘는 메이저 코드이기 때문에 1음과 3음이 장삼도일 거고요. 그리고 3음과 5음이 반삼도고요. 그리고 5음과 7음의 관계를 알아야 돼요. 우리 세븐 코드를 하기 위해서는 5음과 7음의 관계가 반삼도가 되어야지 지금 여러분이 쓰는 그냥 코드 다음에 바로 붙는 세븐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코드 맞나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손가락 번호는 4, 4, 4, 1, 4 되는 거예요. 보세요. 4, 4, 4, 1, 4. 다시 한번. 자, 그 다음 볼게요. 여긴 앞에랑 반복되죠. 미, 레, 미, 도, 라, 솔까지는. 오늘 연습하신 거는 tutoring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잘된 부분들 그리고 보완할 부분들 체크해서 적어드릴게요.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